청년과 저소득층 등 취업애로 계층이 쉽게 창업에 나서도록 지원하기 위해 산관학이 힘을 모았습니다. 청년들이 창업교육 훈련 차원에서 캠퍼스 내의 식품조리와 판매 푸드트럭을 직접 운영하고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캠퍼스 푸드트럭 프로젝트를 실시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난 4일 서강대학교에 푸드트럭 운영을 개시했습니다. 서강대학교 대학생들이 실제 창업해 운영하는 캠퍼스 푸드트럭이 지난 4일 문을 열고 본격적인 영업에 들어갔습니다. 캠퍼스 푸드트럭 프로젝트는 청년들이 창업교육 훈련 차원에서 푸드트럭 운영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도록 대학은 푸드트럭 영업장소 등을 무료로 제공하고 기업은 푸드트럭 차량 및 창업 노하우를 무상으로 지원하는 사회공헌 차원의 산학협력 시범사업입니다. 캠퍼스 푸드트럭은 앞으로도 일정 기간 동안 차량 사용권을 대학생들에게 무상 제공하며 판매를 통해 발생한 이윤은 사회공헌과 창업교육 훈련 취지에 맞게 해당 학생들에게 귀속될 예정입니다. 청년 창업의 산관학 협력 모델의 메시지가 우리 사회의 메아리로 울려 퍼져 생활 속 창조경제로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